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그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에 대한 인증, 심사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고속 건물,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이 무엇이고 인증 심사를 어떻게 하는지, 일단 인증 심사가 이제 포커스이기 때문에 인증 심사 먼저 얘기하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에 대한 이제 대상이 일단 그 정의가 돼야 되는 거군요. 이거는 건축법 제삼십이 조, 제이 조, 제이 조에 공동주택, 공동주택 중 이십 세대 이상, 이십 세대 이상의 건축물, 이십 세대 이상의 건축물이나 업무용 세대 중 연면적 삼천삼백 미터 제곱 이상인 건물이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에 대한 건물 인증 대상이 됩니다. 공동주택 이십 세대 이상, 업무용 세대 중 업무용, 업무용 시설 중, 업무용 시설 중, 업무용 시설 중 연면적이 삼천삼백 미터 제곱 이상이 건축물에 대한 정보통신 인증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 인증 신청 및 절차를 보겠습니다. 인증을 누가 신청해야 되죠? 건물 다 짓고 나서 건축주가 신청하는 거예요. 건축주가. 건축주가 인증을 신청, 인증을 신청하죠. 인증 신청. 건물을 다 지은 건축주가, 건축주가 인증을 신청을 하면, 인증 신청을 어디다가 하죠? 건물 소재 인증센터에다가 인증을 신청합니다. 그래서 처리 기한은 신청 접수 후, 신청 접수 후 이십 일 이내에, 이십 일 이내에 완료해야 되고, 주로 배관, 배선, 통신실 등에 대한 인증 심사를 진행합니다. 인증 심사를.
인증심사를 진행하고, 자, 인증 절차에 대해서 보면요. 자, 크게 인증을 관리하는 관리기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인증하는 인증기관이 있고, 그 다음에 심사기관이 있어요. 뭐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복잡하냐면 전체적인 관리하는 거는 미래창조과학부예요. 미래창조과학부에서 관리를 하고, 인증을 하는 기관은 전파연구소예요. 전파연구소. 전파연구소. 그러니까 여기, 여기 그 과학부에 다 못하기 때문에 전파연구에서 인증을 관리하고, 심사는 하는 데는 인증센터예요. 인증센터, 정보통신 인증센터, 인증심사센터가 되겠죠. 그게 이제 심사기관에서. 그래서 요렇게 크게 세 가지 나눴어요. 그럼 이제 신청이 있죠. 건축주가 신청인이겠죠. 신청인이 얘를 이제 접수를 해요. 어디다 접수하냐? 인증기관에 접수해요. 전파연구소에서 접수를 하면은 전파연구소는 심사기관에서 이제 심사를 하게 해요. 서류를 줘서. 그래서 심사를 해서 판단을 해요. 정보통신 건물인지 아닌지. 그래서 정보통신 건물에서 심사 승인 여부가 여기서 이제 결정이 나죠. 만약에 합격을 하면 여기서 심사 결과를 통보해요. 심사기에서 이제 전파연구소에 주면은 전파연구소에서는 다시 신청인한테 합격했습니다 라고 결과를 통보하는 거죠. 만약에 불합격을 하게 되면은 불합격을 하게 되면 이것도 전파연구소에다가 인증 실적 보고를 해요. 뭐 불합격인 사유를 주겠죠. 그러면은 그 합격이든 불합격이든, 아, 왜 합격했냐 또는 불합격했냐라는 거를 미래창조과학부에서 관리를 해서 이것에 대한 또 결과 통보를 해요. 공식적으로 미래창조과학부의 직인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보완을 하면 불합격하면 보완해서 다시 신청하는 거고, 합격을 하면 합격을 하고, 그래서 정보통신 건물을 이렇게 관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정보통신 건물에 대한 그 케이블 구성도를, 예, 케이블 구성도를 볼게요. 전에도 이걸 했었는데 제가 자주 그리는 그림이 여기 전화국이 있어요. 맨홀이 있고 맨홀이 있고, 이게 뭐 다리가 됐든 내천이 됐든 넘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관리실이 있는 거죠. 관리실이 있고, 이게 동이 여러 개 있다고 항상 봐야 되니까 동이 여러 개 있어요. 이런 동이. 그럼 관리실에서 광 케이블이 연결되겠죠. 이게 구내 간선계, 군의 간선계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하나의 동이 되는 거죠. 하나의 동으로 보면은 이렇게 해서 동 안에 층이 있겠죠. 층. 층이 있고 하나를 빼보면은 그게 이제 세대로 들어가는 거죠. 한 세대, 두 세대, 뭐 세대가 있겠죠. 그러면 요게 그 올라가는 게 아이디에프라든지 어, 티에프, 어, 엠디에프를 여기 엠디에프실이 있다고 보고 각각의 층마다 아이디에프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디에프실 또는 얘를 또 티피, 티피에스실이라고 해요. 통신실이라고 하고 아이디에프실이라고 하고 이 안에 또 세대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전체로 놨을 때 이쪽에, 예, 여기 매뉴얼까지겠죠. 이렇게 여기 이제 사업자 영역이에요. 사업자 영역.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관리사무소에 이제 엠디에프가 있는 거고, 여기에 엠디에프랑 동으로 넘어가는 게 군의 아까 그랬죠? 간선계를 했죠. 군의 간선계. 그 다음에 건물 안에서 움직이는 건물 간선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댁내로 들어가는 수평 배선배가 있고, 수평 배선계가 있는 거죠. 그러면 사업자 영역에서는 인터넷이든 피에스티엔이든 뭐 브이오디 뭐든 연결되겠죠. 그러면은 피에스티엔은 피비엑스로 연결되고, 인터넷은 여기 인터넷을 받는 여기 광케이블에 에프디에프가 있고, 요 밑에 뭐 backbone 스위치 같은 게 있겠죠. backbone 스위치가 있고, 얘네들이 건물로, 건물 안에 건물 제일 밑에 지하라든지 건물의 통신실이라든지 아이디에프씨라든지 그쪽에 여기 그 rack이 이렇게 있는 건데, 그 rack에 피비엑스 받는 음성 처리한 거, 데이터에서 받는 엘투 스위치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얘네들이 타고 각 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층으로. 층으로 올라가서 세대에서는 여기 보면은 세대 단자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유티피 케이블이라든지 이제 광 케이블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게, 요게 몇 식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제 특등급이다, 뭐 아니다, 또는 일 등급이다, 이 등급이다, 뭐 그런 게 나눠지는 거죠. 특등급이 광이 아마 두 코어인가 뭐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풀어 쓴 게 그 네모 박스 네 개에 있는 책에 여러 번 나와 있는 이런 그림입니다. 이런 그림, 이런 그림. 여기가 이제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나 여기 보면 피에스티엔 전화가 들어오는 거고, 이게 이제 주배선반이 돼요. 주배선반이 건물 배선반으로 들어가고, 건물 배선반이 중간 배선반으로 들어가고, 이게 세대 단자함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주배선반, 배선반, 그러니까 다 배선반, 배선반이 되는데, 예.
여기 보면 건물 배선반, 중간 배선반, 주 세대까지 들어가는 건데, 여기 보면은 케이블에 대해서 여기 보면 책에는 세대당 카탈로그 쓰리에 네 피 이상이 들어가게 돼 있고, 여기는 광 케이블 육 코어 이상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특히 에스엠에프가 이 페어 이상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 피 이상, 이 코어 이상, 이 코어 이상, 이 코어 이상 에스엠에프. 건물, 건물에서 이제 건물 배선계, 건물 배선계에서 이제 중간 배선계로 갈 때 여기도 광이 육 코어 이상 들어가고 그 중에 에스엠에프는 이 코어 이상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카탈로그 쓰리 케이블이 네 피 이상이 들어가게 돼 있고, 중간 배선에서 이제 세대 단자함으로 갈 때 광 케이블이 네 코어 이상 들어가고 엠엠에프나 에스엠에프가 두 코어 이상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카탈로그 쓰리가 네 피 이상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게 지금은 이제 카탈로그 파이브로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다 카탈로그 쓰리 기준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세대함에서는 보면은 여기 보면은 거실이 있고, 그리고 뭐 침실이 있고, 뭐 주방이 있어요. 주방 기본적으로. 그래서 거실 쪽으로 이렇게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침실로도 들어가고, 이제 뭐 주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각각 인출구라 그래서 인출구가 두 개, 네 개, 네 개 정도, 카탈로그 파이브에 네, 사 페어, 사 페어 뭐 그 정도가 이렇게 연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좀 헷갈릴 것 같아요. 요 밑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주배선반, 건물 배선반, 중간 배선반, 세대단자함. 세대단자함은 수평 배선반에 들어가는 게 이제 세대 단자함이 되는 거고, 중간 배선반은 여기 보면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게 이제 중간 배선반이고, 건물 배선반은 이 건물에 들어가는 요게 되는 거고, 주배선반은 요 메인에서 오는 것들, 구내 간선계 타고 이렇게 오는 것들, 구내 간선계 타고 오는 것들, 이게, 이게 주배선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외부에서 들어와서 주배선반 타고 건물 배선반 타고 중간 배선반 타고 세대 단자함까지 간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어, 마인드맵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summary 하겠습니다. 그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음, 심사 기준, 그게 이제 인증 심사를 하는데 그 대상은 건축법 이 조에 해당되죠. 그래서 공동주택 이십 세대 이상, 연면적 예, 삼천삼백 미터 제곱 이상, 미터 제곱 이상이죠. 그래서 신청은 이제 건축주가 하는 거고, 어, 건물 소재지의 인증센터에 하는데요. 접수 후 이십 일 이내에 완료해야 되는 거고, 배관이나 배선 등에 대한 인증 심사를 진행합니다. 어, 이거에 대한 관리는, 어, 기관은, 그 관리하는 기관은 미래창조과학부고요. 인증은 전파연구소, 심사는 인증센터에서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가장 기본적인 건데 최근에는 좀 시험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게 간혹 잊을만 하면 나오는 게 요거 시험인 것 같아요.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에 대한 구성은 구내 간선계, 건물 간선계, 수평 배선계로 있어서 앞에 제가 이제 요렇게 그림에서 여기 통신사에서 요 맨홀에서부터 메인 건물부터 이렇게 구내 예, 그려준 거 있죠. 그래서 요거를 참조해서 어, 각각의 역할에 대해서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앞에서 얘기 안 한 것 중에 지금 광선로, 그 초고속 정보통신에 대한 광선로 측정 기준에 대해서 언급이 없, 없던 것 같아서 예, 추가하면은 싱글 모드 케이블은 천삼백십 나노미터, 천오백오십 나노미터로 우리가 이제 구분이 되고요. 그래서 그 측정했을 때 오 점 오 디비 이하야 되는 거고, multi-mode는 팔백오십 나노미터, 천삼백 나노미터 기준으로 해서 어, 십일 점 오 디비 이하랑 칠 점 오 디비 이하여야 됩니다. 네. 그 이 챕터는요. 예, 이 챕터는 앞에 제가 이 챕터는 앞에 제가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 인증 기준 및 지침에서 음, 열세 번째 동영상이 있어요. 초고속 정보통신 건물 인증 기준 지침하고 연계해서 예, 같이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